프랑스 대문호 빅토르 위고의 걸작 레 미제라블, 불쌍한 사람들이라는 제목처럼 한 남자의 고난과 구원의 대서사시입니다. 주인공 장발장, 조카들을 위해 빵 한 조각을 훔친 죄로 19년 감옥에 갇힌 채 사회의 냉대 속에 출소합니다. 분노와 절망뿐이던 그를 구원한 것은 미리엘 주교였습니다. 은촛대를 훔친 그를 용서하며 장발장의 영혼을 법이 아닌 사랑으로 깨우죠. 하지만 법의 화신 자베르 경감은 그를 끈질기게 추적합니다. 개인의 구원을 믿는 장발장과 법의 정의만을 믿는 자베르의 쫓고 쫓기는 대결이 시작됩니다. 한편 사랑하는 딸 코제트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해야 했던 비운의 여인 팡틴. 장발장은 그녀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코제트를 테나르디에 부부에게서 구해냅니다. 장발장의 헌신으로 자란 코제트는 파리의 청년 혁명가 마리우스와 운명적인 사랑에 빠집니다. 그리고 1832년 6월 학생들의 봉기가 파리에서 터집니다. 마리우스가 바리케이드에 갇히자 장발장은 그의 행복을 위해 목숨을 건 최후의 희생을 결심합니다. 그는 부상당한 마리우스를 어깨에 메고 악취나는 파리 하수도를 통과합니다. 바로 이 하수도에서 그는 추격자 자베르를 다시 만납니다. 장발장은 자베르를 제압할 기회가 있었지만 복수 대신 관용을 베풉니다. 이 행동은 자베르의 세계관을 완전히 뒤흔듭니다. 자베르는 평생 믿었던 법보다 더 큰 힘, 바로 인간적인 사랑과 용서 앞에 무너집니다. 결국 그는 스스로의 정의관을 부정하며 센강에 몸을 던집니다. 마리우스와 코제트는 결혼하여 행복을 찾지만 장발장은 조용히 그들 곁을 떠납니다. 뒤늦게 진실을 안 두 사람이 돌아왔을 때 그는 평화롭게 눈을 감습니다. 레 미제라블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법보다 인간애가, 증오보다 용서가 세상을 구원할 수 있다고. 당신에게 사랑과 희망을 준 그 은촛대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이야기해 주세요.